어, 이 문제는 최근 구월 모의고사에 해당이 되고요. 일단 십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프엑스는 이 차식의 형태로 나와 있고 이 조건을 만족을 시키는 모든 정수 K 개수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모든 실수 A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A가 어떤 하나로 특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랬을 때 값이 존재하려면 조심해야 될 건 일단 분모가 영이 되게끔 만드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분모를 에프엑스로 묶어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K에다가 x 플러스 이가 나오는데 어, 이게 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을 해줘야겠죠. 근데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생긴 게 x제곱 플러스 육 엑스에다가 반의 제곱 플러스 구에다가 플러스 삼이야. 그래서 이거는 x 플러스 삼 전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삼이기 때문에 이미 이 그래프는 영이 되게끔 만드는 부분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따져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만 생각해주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부분이라고 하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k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애가 두 개가 만약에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만약에 이게 동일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분모가 영이 돼요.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데 그러면 분모가 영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분자도 영이 돼줘야 되는 게 맞겠죠. 근데 분자가 영이 되는 건 x가 영인 부분에서만 가능하다. 그러면 그 부분에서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x자리에다가 만약에 영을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에프 영이라고 하는 게 이 케이가 나오는데 우리가 에프엑스를 알고 있어요. 에프엑스를 알고 있는데 x자리에다가 영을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값이라고 함은 십이가 나오기 때문에 어, k라고 하는 게 일단은 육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이게 아예 영이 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얘는 이미 영이 아니야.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야. 근데 얘라고 하는 게 영이 되지 않으면 굳이 존재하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리함수에서 우리가 걱정하는 부분은 점근선이 되게끔 만드는 분모가 영이 되게끔 만드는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그 부분만 조심하면 되는데 그렇다면 에프엑스